안녕하세요. 고알레 이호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알레 김영일입니다.
저희가 K리그 사회공헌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축하할 일이에요, 축하할 일이에요.
그렇죠. K리그 구단을 돌면서 선수들이랑 재밌는 챌린지를 해갖고 또 기부금을 쌓고 선수들의 이제 팁이나 잘하는 걸 저희가 딱 쏙쏙 빼와서 구독자한테 알려줄 거예요. 기부금을 많이 모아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장애인분들한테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하니까 K리그, 하나금융그룹 그리고 고알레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럼 오늘은 누군데?
오늘은 제가 대전 시티즌에 있을 때 저랑 같이 호흡을 맞췄던 이웅희 선수. 형, 그리고 또 한 명이 또 있잖아요.
한 명은 또 여기 또 웅이가 대전의 아들이라면은 진짜 대전의 아들로 떠오르는 친구야.
네.
U20 월드컵 나온 친구인데 이지솔.
7년 만에 고향 대전으로 돌아온 대전의 아들 이웅희입니다.
아, 원래 내가 아들이었는데. <laughs>
이제 막 대전의 아들로 자라고 있는 이지솔이라고 합니다.
대전 아들 1, 2, 3인가요?
일단 수비수한테서 좀 중요한 요소인 뭐 1대1 수비 같은 걸 제가
1대1 수비들 1대1 수비 하고 싶어 하지.
지솔이는?
저는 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유튜브 할 줄 알아. 딱 개인 수비랑 킥 관심 있는 것만 딱 골라서 하네 또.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1대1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면은 이제 공격수가 이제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저는 이제 여기 거죠, 이게.
근데 바디 포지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약간 이렇게 서 있으면은 뭐 양쪽 다 열렸으니까 얼마나 쉬워요. 근데 한쪽을 막는 거예요. 한쪽을 막고 수비를 하는 거예요. 약발로 모는 거예요. 약발로.
오!
똑똑한 공격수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몰아도 혼란을 줘요, 수비수들을. 수비 이제 스텝인데 몰았다가도 치면은 빠르게 몸도 방향을 전환해야 돼요. 반대로 도는 이 스텝 훈련이 가장 중요하죠.
볼 없이 한번 웅희 선수 스텝. 근데 어떻게 보면 웅희 선수가 되게 좋은 팁을 준 게 수비 잘 막아야지라는 생각 갖고 있는데 저희가 하나 맞아요. 막 스텝 훈련하고 막 이런 영상에서 봤던 게 다 이게 이런 스텝이 나오는 거니까 하나 완벽하게 알려줬는데요. 완벽합니다.
이제 일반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멀리 하고 싶어도 이제 발목 힘이 약하시니까 운동하는 선수들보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안 갈 수 있는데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거에 이제 근접은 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어떤 연습을 해야 되죠?
일단 계속 볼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 이 부분, 여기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잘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건 제 팁인데
고민하다가 지금 약간 안 알려주려고 다시 알려주려고 지금 한숨 쉬어서 지금.
일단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자신감.
자신감.
아, 나는 저기까지 안 갈 것 같아 이러면은 죽어도 안 가요.
어허.
근데 나는 남들은 못한다 그래도 난 할 수 있어 하면 언젠가 할 수 있거든요.
오. 와, 최고의 명강이었다 이거. 와. 근데 생각만 한다고 간다고요?
아니죠, 그건 아니죠. 연습도 필요하죠. 생각만 하면 10번 중에 한 번은 이제 근접하는데 이제 연습과 생각을 같이 하면은 그 10번 중에 9번, 8번은 근접할 수 있죠.
아. 야. 야하. 야하. 여기 킥이 좀 특이하게. 어허.
이제 차기 전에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말고 찰 때만 딱 그 임팩트 줄 때만 탁, 팍! 네. 온몸에 힘을 주려는 게 아니라 그 스윙할 때만 그렇게 잘 대주면은 그래도 근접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어렸을 때는 이 골대에다가 저 공을 세워두고 계속 계속 막 계속 찼어요. 골대 망에다가. 그럼 이제 공도 막 어디 안 가고 그 자리에 있으니까 그걸 계속 연습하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제일 좋은 팁이지. 혼자 연습할 때 망에 대고 계속 차는 연습을 하고 일단 잘 맞히는 걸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킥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오늘 또 좋은 팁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기부 챌린지를 할 거예요. 또 여기가 재미없게 또 내가 수비 대인 방어 이거 막아라 이런 거 하면 재미없잖아요. 또 수비한테 딱 맞는 발리슛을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는 다 넣을 수 있어. 이거는 다 넣을 수 있어, 이거는.
두 번째 골, 두 번째 골.
아, 죽였다.
세 번째.
됐다. 됐다.
야, 저기 안 놓고 있어, 저기 안 놓고 있어.
집중해!
집중해! 야, 뭐야. 야, 왜 저기만 넣어? 저기만 넣어. 또 저희가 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 대전하나시티즌 유니폼 5벌 사인과 함께 또 보내드리고, 요 볼로 연습하시라고 두 번을 또 추첨드려서 하니까 이 하나금융그룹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했는데 소감 한마디씩.
일단 이런 좋은 캠페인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은 그런 경험인 것 같고, 훈련 열심히 하면서 또 성적도 계속 좋아질 거기 때문에 나중에 관중이 좀 풀린다면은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더 힘받아서 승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의미 있는 캠페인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저희 대전 하나시티즌이 어떻게 보면 새롭게 재창단됐고 여러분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하나시티즌도 더 크게 될 수 있기를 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